이번 팀장님은 다재다능이라는 단어를 가장 잘 표현하는 팀장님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들은 바로는 광고기획, 디자인, 아이디어, 다양한 분야에서 높은 능력치를 가지셨다고 합니다. 이공이오 콤마 경쟁 PT 삼 팀 조하진 팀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발표 앞서서 혹시 들어오는 길에 다들 포스터 보셨나요?
네.
그럼 혹시 제 포스터에 적힌 저희 팀 슬로건 기억하시는 분? 와, 기억해 주시는 분이 있을 줄 몰랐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슬로건이 바로 계란으로 바위치기였는데요. 그래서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말을 구글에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이익은커녕 손해만 보는 어리석은 일을 뜻한다. 그리고 무모해 보이며 도저히 승산이 없는 경우 매니에 나오는 거 이렇게 읽어봤는데요. 음, 이걸 보고 어떤 분들은 이 사람 혹시 콤마 꼴등하려고 나왔냐? 라는 생각도 드실 것 같아요. 그러게요. 풀어보면은 바위를 도대체 어떻게 깨냐? 그 전에 알부터 먼저 깨져버리겠지. 그쵸? 근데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저는 알이 깨지는 게 꼭 나쁜 일일까? 여기에 의문을 던지고 싶어요. 알은 새를 보호해주는 수단입니다. 하지만 바깥 세상이 아무리 위험하다고 할지라도 새는 태어나기 위해 반드시 알을 깨야만 합니다. 새에게도 기존의 아늑함을 버리고 알을 깨는 도전이 필요하듯 저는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말을 여지껏 배워온 상식을 깨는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획서를 쓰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상식을 깨는 광고를 만들고 싶은 경쟁 PT 삼 팀 팀장 조하진입니다. 우선은 식상하게 제 경력부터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진로를 결정하기 위해 특히 교내에서 많은 경험을 쌓아왔어요. 일 학년 때는 과대도 한 적이 있었고요. 아이콘, 임원진, 프리즘 회장 등 단과대 내부의 활동은 물론 음, 디대 학회나 영화 제작까지 다양한 활동을 해봤습니다. 여기 콤마에도 삼 년째 꾸준히 참여하고 있죠. 경력이 너무 복잡하니까 이렇게 세 개로 나눠봤어요. 각각 디자인, 리더십, 프로젝트에 대한 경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대충 경력에 대해서는 알려드린 것 같은데 저라는 사람 누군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천일 년에 태어난 조하진이라는 사람이고요.
미디어학과 이 학번입니다. 그리고 아이씨티 융합학부 디자인 테크놀로지를 다중전공하고 있어요. 엠비티아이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엔티피, 사람 굉장히 좋아하고요. 또 이제 N이 구십팔 퍼센트 고정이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호기심이 정말 많고 또 이제 상상력이 상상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분석하기도 굉장히 좋아하고 흥미만 있다면 무엇이든 해내기 때문에 저 스스로 제 이름을 하지라고 부를 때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제가 했던 활동들 간단하게 몇 개 꼽아보면은 일 학년 때 학교 앞 우리가 바로 마주치는 한양대학로 상권을 재생하고 브랜, rebranding하기 위한 창업 동아리에서 안산시 시의원도 만나며 정책 제안을 맡았고요. 또한 상권을 소개하는 매거진도 디자인을 했습니다. 또한 이 학년 때 학과학회 아이콘에서 티알 부장을 맡으며 단순히 일러스트 툴뿐만 아니라 콘텐츠 제작에 필요한 디자인 팁들을 전수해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몇 분이 또 아시다시피 프리즘의 회장단을 꽤 오래 했었죠. 또한 지금 쓰고 있는 미디어학과 로고 역시 제가 만들었습니다. 현재까지 제가 같이 했던 학술제 발표 피피티는 모조리 제가 맡았었는데요. 보이는 게 제가 만든 콤마 발표 피피티였습니다. 지금 발표 중인 피피티도 전부 파워포인트 효과만 활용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얼마 전까지 육 개월간 현업 활동도 했어요. 뭐 편집 디자이너, 프리랜서라고 하지만 매주 정기적으로 외주를 받아서 일을 했던 터라 여러분과 밥약할 돈 정도는 충분합니다. 요거는 제 작업 계정인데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제가 누군지는 알겠는데 그래서 왜 삼 팀이어야 되는데 여러분 의문이 좀 드시죠? 그래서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항상 프로젝트를 하면서 아쉬웠던 점이라고 한다면 막판에 이 팀원들이 골고루 친해지기 전까지는 회의나 활동에서 망설이는 시간이 되게 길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거일 수도 있겠지만은 내가 하는 질문이 되게 도전적인가? 이런 제안 해도 되나? 선배한테 장난쳐도 되나? 친해지고 싶은데 말 걸어도 될까? 혹시 부담스러워하진 않을까? 이런 누구나 이런 고민들을 하죠. 근데 저희 팀에서는 이런 망설임을 최소한으로 줄이겠습니다. 저랑 친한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 선후배, 나이 그런 거 없이 편하게 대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론학회 프리즘 회장단을 오랫동안 해온 노래, 노하우를 살려 의견을 내기 자유로운 분위기를 조성하는 건 누구보다 자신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팀이 지향하는 모토는 바로 자유로운 의사결정 속에서도 빠르게 나아가는 시원한 삼 팀입니다. 아, 근데 시원하기만 하면은 좀 그렇죠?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여러분을 위해 따스한 상담소도 운영을 합니다. 팀 내 갈등뿐 아니라 전공, 진로, 학교 생활 관련 또 여러 가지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살려서 온 마음을 다해 여러분을 돕겠습니다.
근데 아, 나는 뭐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이게 도움이 될까 싶은 분들, 그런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방중 스터디인데요. 피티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이번 스터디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디자인, 기획서, 자료조사 스터디가 온 오프라인 모두 진행될 예정이고요. 기획서 톺아보기 시간에는, 시간에는 기획서의 특정 부분을 가리고 유추해보는 등 액티브한 스터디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후에 모두가 참여할 일 인 익명 기획서를 써보고 피드백하기, 그리고 사 인 일 조로 모여서 모의 기획서를 작성해서 해당 기업에 메일도 보내볼 생각입니다. 또한 디자이너로 일한 경험을 살려 디자인 왕초보반부터 타이포그래피 그리고 피피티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디자인 특강을 통해 디자인 고수가 되지는 못하더라도 작업물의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스킬을 전수하려고 합니다. 트렌드나 자료 정리도 중요한데 제가 또 특히 생성형 에이아이 트렌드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어떻게 해야 지피티 같은 대규모 언어 모델, 아니 이상한 질문하면은 되게 말도 안 되는 소리 늘어놓을 때도 있잖아요. 이런 거 어떻게 실수 없이 쓸 수 있을지, 어떤 부분에 써야 할지, 또한 제가 자주 쓰는 프롬프트라던가 음, 최신 에이아이 트렌드에 대해서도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런 스터디의 구체적 일정은 수요 조사 후 확립할 예정입니다. 이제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제가 원하는 팀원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원하는 팀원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획서를 쓰려면은 계속해서 본질을 잃어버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본질을 찾아가는 과정이 굉장히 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없는 질문을 좋아하는 사람, 그리고 문제 해결 앞에 솔직한 사람, 꿈이 크고 도전을 좋아하는 사람을 저는 저희 팀에서는 원합니다. 이런 분들 아니어도 좋습니다. 사실 무언가 하나라도 좋아하고 관심 있는 사람, 예를 들면 야구? 저는 롯데 자이언츠 좋아하고요. 어, 뭐 광고, 토론, 어, 술이라는 글자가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네, 저 사실 술 좀 좋아해서요. 술 좋아하는 분도 환영입니다. 또한 저희 팀 꼭 술이 아니더라도 자유롭게 참여하는 회식 진짜 자주 할 겁니다. 또한 방중에도 밥약 당연히 할 수 있고요. 밥약 한 번만 있겠습니까? 두 번도 가능합니다. 이 학기에도 당연히 밥약 진행합니다. 또한 엠티를, 중앙동아리 엠티를 굉장히 많이 갔었는데요. 이 경험을 살려 남다른 컨텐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대되지 않나요?
네.
이십삼 년 우승을 거머쥐었던 이로운 팀, 그리고 작년 맛있는 기획서를 썼던 오버도즈 팀에 이어 저의 세 번째 도전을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합니다. 마치면 영화 트루먼쇼에서 주인공은 여지껏 살아온 가짜 세상을 버리고 밖으로 나가는 도전을 하게 됩니다. 저희 팀은 단순히 콤마 본선뿐 아니라 수많은 도전을 함께할 겁니다. 우리가 함께할 도전이 때론 힘들지도 모르겠지만 하지만 그 길이 혼자는 아닐 겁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나아가고 싶습니다. 저는 이 문 밖에서 따라와줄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경피 삼 팀 팀장 조하진이었습니다.
네, 멋진 피티를 보여주신 컴팀의 조하진 팀장님에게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손을 들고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발표 잘 들었습니다. 혹시 지금은 프리즘 활동 안 하시는 건가요?
어, 지금도 프리즘 활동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혹시 스터디 진행하신다 하셨는데 그 스터디 일정을 그 팀장님께서 아예 결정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팀원들과 일정 조율을 통해서 일정을 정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음, 네. 아까 전에도 이제 발표에서 보여드렸듯이 팀, <clears throat> 팀원들과 이제 일정을 조율해서 결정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여행을 가는 팀원도 있고 다들 각자의 일정이 있다 보니까 그런 수요에 맞춰서 이제 보여드린 피티에 나와 있는 스터디 일정도 각각 조율을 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질문해 주실 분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디자인 스터디 진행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툴 위주로 진행하시는지, 요즘 디자인 협업 추세에서 피그마라는 툴이 비중이 커지고 있는데 피그마 관련해서도 스터디 진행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저 일단은 일러스트 위주로 많이 다룰 것 같고 포토샵도 필요한 만큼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말씀하신 피그마 적극적으로 활용할 건데요. 저희는 팀플이나 이런 브레인스토밍에 있어서 피그잼 열심히 활용할 거고요. 또한 <clears throat> 제가 지난 기획서에도 피그마로 만든 유아이 유엑스 어떤 웹페이지까지도 넣은 만큼 피그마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네, 시간 관계상 마지막 한 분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없으시면 제가 그 술이랑 회식을 엄청 좋아한다고 하셨는데 혹시 주량이 어떻게 되실까요?
남들이 이렇게 물어보면 주량 세 방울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사실 술 먹다가 죽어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네, 큐 앤 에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멋진 피티를 보여주신 조하진 팀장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